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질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가자이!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시간의 상점이 새롭게 나오게 됐는데요. 이 시간의 상점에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게 워낙 많습니다. 뭘 궁금했냐, 꿀패는 어떤 패고 꿀패에서 어떻게 뽑아야 되나요? 라는 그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받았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레전드 파츠, 그리고 뭐 이 흑기사 웨이브 X 뭐 이런 카트바디들을 뽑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도 저의 영상을 보시고 똑같이 따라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당연히 이 모래시계겠죠? 이 모래시계가 뭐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요. 그리고 돌리게 되면은 여기 캐릭터나 이렇게 오라 이런 게 나오게 되는데, 여러분들은 이런 아이템들, 치장 아이템들을 100% 거의 다 가지고 계셔야 돼요. 여기에 나오는 것들은 다 가지고 있어야 된다 라고 봐야 됩니다. 자, 이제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꿀패를 보여드리고 어떻게 뽑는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꿀패 같은 경우에는 모든 아이템들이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카트바디 하나라도 있으면 안 됩니다. 이 자리에 뭐 이 어떤 자리든 실버칸에 카트바디가 한 개 이상 있으면 절대 그 패는 꿀패가 아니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오늘 중점으로 뽑아야 될 거는 이런 핸드봉이나 카트바디 웨이브, 레전드 파츠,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플라잉 앰프 및 캐릭터를 뽑을 건데요. 뽑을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자, 여러분들 이렇게 가게 되면은 이게 꿀패입니다. 이렇게 치장 아이템이 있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웨이브 3대 정도만 뽑으신다고 했기 때문에 가뿐하게 웨이브만 뽑도록 하게요. 웨이브 몇 대 필요하세요? 네, 일단 플라잉 앰프 출부패까지 얻게 됐습니다. 자, 이건 이렇게 되면은 좋은 패까지는 아니에요. 좋은 패를 따지자면은 골드칸에 흑기사가 있거나 레전드 파츠가 있어야 되는 그런 게 골드칸이거든요. 자, 이제 한 대만 더 뽑고 이제 다른 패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진정한 꿀패가 뭔지, 이 패는 골드칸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 패 같은 경우에는 꿀패 중에서는 살짝 낮은 편의 꿀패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말 좋은 꿀패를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졌어. 자, 이게 완전 개꿀패예요, 여러분들. 이게 개꿀패 이유는 이분은 4치장입니다. 한마디로 레전드 parts X만 얻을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너무 빠르게 진행하다 보면은 카트라이더가 튕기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조금 이제 천천히 천천히 돌려야 됩니다. 좀 엔터를 뗐다가 켰다가 뗐다가 했다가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어제 제가 광크를 하다가 못 얻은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엔터도 좀 컨트롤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말했던 거는 이렇게 정말 100%로 레전드 parts X를 얻을 수 있고요. 뭐 흑기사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 또 흑기사 얻는 것까지 제가 또 보여드릴 건데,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제 금색깔 뜨는 걸 계속 구경하시면 됩니다.
이따가 혹시 본주님 이거 레전드 파츠 X, 뭐야? 이렇게 돼요, 여러분들. 보셨죠? 이렇게 튕기게 되는데 이런 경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게 살살살살 해도 튕겨요. 자, 이렇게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 튕기는 것 때문에 조금 화가 나긴 해요. 간신히 꿀패를 얻어도 이렇게 튕기게 되면 기분이 진짜 나쁘거든요. 저도 조금 이제 스피드를 좀 줄일게요. 튕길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게 가끔씩 브론즈 칸에도 치장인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all 치장인 경우가 있으면 그때 일반 티켓으로 돌려도 되는 거죠. 크, 좋아요, 아주. 바로 이렇게 뽑히는 거. 바로 이게 바로 이제 그 프리미엄 티켓. 아, 완전 좋아요, 여러분들. 바로 이게 꿀패 아니겠습니까? 우, 야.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레전드 파츠를 몇 대 얻었는지 볼게요. 와, 레전드 파츠가 지금 거의 3페이지 가까이거든요? 제가 이거를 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분해를 딱 하고 볼게요. 오, 바퀴 7, 바퀴 6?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일단 핸들 6까지. 자, 그리고 아직 저희가 뽑은 게 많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시고 파츠를 분해하신 다음 얻으면 돼요. 정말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코인만 많으신 분들은 지금 기회에 레전드 파츠 확실히 많이 얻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것도 갈아주고. 뭐야, 엔진 8 떴어! 엔진 8에 엔진 6인데? 야, 이거 미쳤는데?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그 다음 꿀패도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왔다! 왔다 왔다 왔다! 꿀패 왔다! 꿀패 왔다! 뭐야? 야, 이 사람 고글 없어? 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좀 이게 또 도움이 되는 영상일 수도 있는데, <laughs> 지금 좀 저 다 당황했거든요? 여기 구글 같은 경우에는 3만 1을 채우게 되면은 무제한으로 인식이 돼가지고 이제 레전드 파츠를 노릴 수 있거든요? 이제 곡을 한번, 아, 18,001이에요? 오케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 18,651이요. 그럼 몇 번 뽑아야 되는 거죠, 이거? 50번이요? 자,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됐고요. 자, 이제 레전드 파츠 이제 뽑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3분 정도 남았는데 그래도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일단 그래도 꿀패예요. 가보죠.
자, 가자. 마지막 라스트다. 이거 끝나고 정확한 수치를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채워야지 되는 건지. 바로 이 그림, 바로 그리고 이 소리, 바로 이 솔릿한 이 소리죠. 오케이. 아, 진짜 왜 그래 넥슨. 진짜 이러면 안 되잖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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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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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야, 갑자기 개많이 나와. 뭐야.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좋았어. 나이스. 자, 그리고 이제 좀 볼 게 있는데, 리바조프 고글은, 아, 맞네요. 18,600일을 채우면 무제한으로 이제 인식이 됩니다. 자, 그리고 레전드 파츠 같은 경우에는 몇 대를 뽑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드 파츠는 그래도 아까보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두 페이지는 채웠네요. 한 페이지는 제가 분해를 하고 한 페이지는 우리 본주님이 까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오, 일단 바퀴 5. 야, 바퀴만 또 뭐야? 와, 그래도 5 이상 어느정도 준수하게 떠졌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가자. 왔다! 뭐야, 아, 이 사람 롤리팝도 없어? 아이, 미치겠네? 아, 본주님 이거 뽑아야 돼요? 어, 뭐야! 나왔어! 뭐야! 아, 이거 30일짜리네. 아, 그래도 일단 하나 건졌다. 아, 딱 5번만 해보자. 혹시 나올지. 한, 둘, 둘, 셋, 제발, 넷, 다섯. 아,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다, 얘들아. 이거는 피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 롤리팝이라는 거는 지금 뿌리지 않았고 30일짜리이기 때문에 아까 전처럼의 도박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네요. 예, 아쉽네, 이거는 진짜. 자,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꿀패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뽑으시면 되는지와 그리고 제가 어떻게 어떻게 구별을 해야 되는지도 말씀을 드렸고요. 정말 꿀패를 만나면 여러분들은 광크를 하지만 저처럼 튕길 수도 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조심을 해주면 되고, 그 꿀패를 만나려면 정말 많은 모래시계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만 도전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계정 쓸 거냐고? 아니야, 오늘 안 쓸 거야, 코몽아. 내일 쓸게, 내일. 내일 내가 일찍 일어나서 너 계정 좀 테스트 좀 해보고 몇 개 좀 보고 해볼게. 왜냐면 넌 없는 게 많을 것 같아서 니 걸 어떻게 뽑아야 될지 좀 고민도 좀 해봐야 돼. 야, 이런 남자친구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어? 파라곤도 뽑아줘, 어? 이런 거 다 뽑아줘.